어제부터 내린 비가 제 마음을 심란하게 만들었습니다. 잔치를 정성껏 준비했는데 이렇게 비가 많이 오면 내일 초대한 손님들이 못 오시지 않을까, 다음에 간다고 연기하시지 않을까 걱정됐습니다. 그런데 오늘 아침에 날씨가 아주 화창하게 개었습니다. 오늘 초대받아서 오신 여러분들의 모습을 보니까 하나님의 얼굴을 본 것 같고 더 반갑고 감사한 마음이 듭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눌 때에 우리 가운데에 하늘의 은혜와 평강이 임하시기를 원합니다. 베드로는 평범한 어부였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었던 것은 배와 그물 그리고 갈릴리에서 고기 잡는 기술뿐이었습니다. 아주 단순한 삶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고기를 많이 잡은 날은 기분이 너무 좋고 허탕치는 날은 걱정하면서 무거운 발걸음을 집으로 옮겨야만 했습니다. 여러분 중에도 취미로 낚시를 즐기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런데 낚시를 하다가 한 마리도 못 잡으면 어떻게 합니까? 에이, 다음에 잘 잡으면 되지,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런데요, 그것을 생업으로 삼는 분들은 다릅니다. 한 마리도 잡지 못하게 되면 걱정과 근심이 막 몰려오기 시작해요. 어부 베드로는 그렇게 하루하루 가족의 생계를 책임져야 하는 이 가장의 삶을 치열하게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저도 결혼을 하고 아이가 태어나자 이 가장의 무게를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내가 필요한 것, 먹고 싶은 것을 줄여서라도 우리 아이에게 좋은 것을 주기 위해서 그렇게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저를 향해서 생글생글 웃고 있는 그 아이는 마치 저에게 작은 우주와도 같았습니다. 아이의 미소와 또 옹알이와 몸짓 하나하나 건강 상태에 따라서 갑자기 우주의 별이 사라졌다가 다시 반짝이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한 가족의 가장은요, 이 우주를 떠안는 그런 무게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평생을 바다에서 고기를 잡았던 베드로였지만 매번 만선의 기쁨을 누리지는 못했습니다. 때때로 빈 배로 돌아올 때도 많았는데 그때는 온몸에 힘이 쫙 빠지고 가장으로서의 그 마음이 굉장히 무거웠습니다. 그래서 매번 바다에 나갈 때마다 고기가 많이 있을 만한 그 때와 장소, 파도와 바람의 역학관계를 머릿속으로 늘 계산하면서 나갔지만 그대로 성과가 나오지 않는 날도 많았다는 것이죠.
오늘 성경 말씀 누가복음 오 장에 기록된 그날은 결코 베드로에게 좋은 날은 아니었습니다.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 인생도 정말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잡은 것이 없어서 텅 비어있는 배를 끌고 집으로 돌아오는 것과 같은 모습을 보일 때가 종종 있습니다. 많이 공부하고 사방으로 뛰어다닙니다. 전문가와 멘토에게 많은 조언을 구하고 노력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커리어와 또 사업에서 만족할 만한 성과를 얻지 못하기도 합니다. 자녀 교육은 어떻습니까? 부모 마음대로 우리 아이들이 자라주면 얼마나 좋을까요? 본인이 하고 싶은 것, 해달라는 것, 필요한 것 다 지원해 줬지만 도리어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방황합니다. 그러면서 부모의 속을 새까맣게 태우기도 한다는 것이죠. 우주는 무슨 우주입니까? 네, 왼수도 이런 왼수가 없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또 물질적으로 풍요롭고 안정을 되찾은 것 같았는데 마음과 영혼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질 때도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나름대로 마음을 추스려 보려고 열심히 수련도 하고 운동도 해봅니다. 그런데 그럴수록 나의 마음과 영혼은 오히려 바짝바짝 메말라 갈 때가 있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 인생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밤새도록 노력했지만 고기잡이에 실패해서 허탈감과 실망에 젖어있던 이 베드로의 빈 배에 누가 찾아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주변에 배들이 많았는데 왜 하필이면 베드로의 배에 찾아오셨을까요? 물론 예수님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이지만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베드로의 배가 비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베드로의 배가 물고기로 가득 차 있었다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때로는요, 우리의 인생이 세상의 성공이나 풍요로움으로 꽉 차 있어서 오히려 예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실 공간을 막아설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우리가 원하는 일들이 이루어졌을 때, 성공했을 때, 혹은 모든 일들이 순조롭게 풀렸을 때 그 삶은 오히려 더 분주해지고 내 마음의 평안을 잃어버릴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역설적으로 베드로의 빈 배는 예수님께서 들어와서 앉으실 수 있는 축복의 공간으로 변하게 되었습니다. 텅 비어있는 우리의 삶 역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아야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빈 배에 찾아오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우리의 빈 배가 축복의 공간이 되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예수님에 대한 관심이 조금이라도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과연 저분은 누구이신가? 왜 다른 사람 아닌 나에게 찾아오셨는가? 여러분, 예수님이 찾아오신 때는 언제였습니까? 베드로가 빈 배에서 그물을 씻고 정리할 때였습니다. 자, 그물을 씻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요? 지난밤에 허탕을 쳤지만 그 다음 날을 기대하면서 준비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날도 베드로는 굉장히 피곤한 모습으로 그물을 씻고 있었습니다. 얼른 정리를 마치고 집에 가서 휴식을 취한 다음에 다시 바다로 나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었죠. 그런데 바로 그때 예수님께서 찾아오셨습니다. 그 옆에 요한과 야고보가 탄 또 다른 배가 있었는데도 시몬 베드로의 배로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만일 우리가 그런 상황이었다면요, 아마도 요한의 배를 가리키면서 그쪽 배를 좀 타시지요, 저는 이제 정리하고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빈 배로 인해서 마음이 더 강팍해지고 단단해져서 예수님을 거부하고 밀어낼지, 아니면 오히려 예수님을 환영하고 모셔야 될지 그때 선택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 빈 배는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선택들조차 다 내려놓게 만들다는 거예요. 베드로의 빈 배에 오르신 예수님은요, 아예 그 배를 육지에서 떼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본격적으로 그 베드로의 배에 앉으셔서 해안가에 모여있는 사람들을 향해서 말씀하고 가르치기 시작하셨습니다. 베드로는 어어 하다가 예수님의 요청을 거절할 수 없어서 이 배를 육지에서 떼어냈습니다. 그 순간 그는 배에 꼼짝없이 갇혀버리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을 영어로 stuck, 갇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Peter was stuck. 베드로가 배 안에 갇혔다는 거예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갈팡질팡하는 경우를 표현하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과 관계가 어렵거나 상황적으로 힘든 경우에 우리의 힘으로 뛰쳐나가 보려고 하지만 선택의 자유가 없을 때에 쓰는 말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빈 배는요, 우리를 어려운 상황 가운데 가두고 옴짝달싹 못하게 만들기도 합니다. 인간관계도 마찬가지예요. 갇혔을 때 우리는요, 스스로의 힘으로 뛰쳐나가서 그렇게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막막함을 느낀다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는요, 선택이 많은 삶이 행복하고 여유롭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히려 그 반대인 경우가 많습니다. 여유로움에 취해서 오히려 마음과 이 영의 상태를 점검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사업을 성공하도록 도와주시면 내가 한번 하나님을 믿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지만 정작 사업이 잘 되고 성공하면요, 너무 바빠서 교회에 못 나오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선택과 옵션이 많은 삶이 더 좋은 것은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말씀과 교회의 옵션이 많이 있습니다. 온라인 유튜브 조금만 찾아보면요, 수많은 설교와 예배를 접할 수가 있습니다. 갈 교회도 많고요, 들어볼 설교도 많이 깔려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많은 옵션이 있어도, 선택이 있어도 그 말씀 안에 사로잡히지 않으면, 스턱되지 않으면 우리 안에 변화는 결코 일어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영혼의 문제는요, 옵션이 없어서가 아니라 너무 많기 때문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얼마 전에 우리 교회에 와서 간증을 하신 집사님의 이야기를 소개해 드립니다. 그분은 이십육 년 동안 무속인으로, 무당으로 살아오면서 사람들에게 돈을 받고 점을 쳐주고 어두운 영의 지배를 받으면서 내가 잘못하면 벌받겠다, 건강이 안 좋아지겠다, 이렇게 힘들어하며 살아왔던 삶을 살았다고 합니다. 어느 날 이분이 평소처럼 산 위에 산당 제단을 만들어 놓고 거기에서 굿을 하고 난 뒤에 일어난 일이었습니다. 대낮이었는데요, 갑자기 십자가 밝은 빛이 그분을 비췄습니다. 어디에서 이 십자가가 나타났는가? 어떻게 이 밝은 빛이 나를 비추는가? 의아했지만 그 빛에 사로잡혀서 꼼짝할 수도 없었다라는 겁니다. 그 이후론 점을 칠 수도 없고 굿을 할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집에 내려왔습니다. 집에 와서 티비를 보는데 한 목사님이 진행하는 신앙상담 프로를 통해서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세례를 받고요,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심을 경험했습니다. 그 전에 섬겼던 어두운 영들이 참신이 아니고 하나님만이 진짜 신임을 깨닫게 되었다라고 간증을 하셨습니다.
한 승려분은요, 자신을 전도하면서 무례하게 시주 가방에다 신약 성경책을 넣은 그 청년 때문에 절에서 성경을 읽어보게 되었어요. 도대체 이 성경 안에 무슨 진리가 있기, 있기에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려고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가 궁금해서 계속 읽었답니다. 그렇게 신약 성경을 여섯 번 반복해서 읽다가 하나님 말씀에 사로잡혔습니다. 스턱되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 말씀이 계속 생각났다는 거예요. 그래서 참된 안식과 평안이 죽은 부처가 아니라 살아계신 예수님 안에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주지 스님이었던 아버지와 또 동료 스님들을 구십 명 넘게 전도했다라는 간증을 우리가 듣게 됐습니다. 자, 무속인이었던 분과 이 스님은요, 실패와 좌절과 공허함의 그 빈 배에서 예수님을 만났고 사로잡혔습니다. 그분의 말씀에 꼼짝달싹 없이 그 마음을 열어놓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나의 빈 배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사로잡히도록 이끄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진정한 변화는 말씀의 능력에서 온다는 것이에요. 자, 예수님께서 배 안에서 무리들을 바라보면서 가르치실 때에 베드로는 어디 있었을까요? 꼼짝없이 배 안에서 예수님 바로 옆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기 때문에 집중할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듣고 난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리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아니, 상식적으로는 도저히 순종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의 직업은 목수이지 어부가 아니었기 때문이죠. 아니, 전문가인 내가 더 잘하는데 어제 밤새도록 수고했지만 한 마리도 건져 올리지 못했다, 허탕을 쳤다. 그런데 비전문가인 예수님이 왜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가? 자존심 때문에 무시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즉시 순종하고 그물을 깊은 곳에 내렸습니다. 오 절 말씀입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순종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말씀이었습니다.
단순히 말씀을 듣는 것이 아니라 그 말씀 안으로 깊이 들어가 집중했을 때 순종할 수 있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나는 순종할지 불순종할지 잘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 뜻과 내 경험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게 되고 그 말씀이 무슨 뜻인가 깊이 있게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이죠. 빈 배와 같은 내 마음에 찾아오신 주님께서 그때 새로운 목적과 의미를 발견하게 하십니다. 자, 이렇게 베드로가 말씀에 순종해서 깊은 물에 그물을 던졌을 때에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놀라고 기뻤을까요? 사방에서 야, 이제 베드로는 큰 부자가 되었다 소리쳤습니다. 우리의 시선은요, 많은 물고기를 잡은 것에 집중되어 있지만 베드로는 정작 물고기에는 관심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회개했습니다. 자신의 죄를 깨달았기 때문이죠. 자, 베드로는 무슨 죄 때문에 주님 앞에 엎드려 회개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을 믿지 못하고 자기 자신만 믿고 의지하며 살아온 것, 그것이 죄였구나 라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그것이 죄인지도 알지 못하고 살아왔다는 것이요. 그러나 깊은 물속도 보시는 예수님은 나의 깊은 마음도 보시는 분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전에는 단지 랍비, 선생님, 선지자, 치료자 이렇게만 알고 있었던 그분을 이제는 구세주로 새롭게 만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외적인 성공과 성취가 우리를 변화시키고 바꾸는 것이 아닙니다. 내적인 방향, 마음의 방향이 바뀔 때에 진정한 변화가 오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 인생의 목적과 의미를 깊이 깨닫게 된다는 것이요. 그렇습니다. 이 빈 배를 통해서 예수님을 새롭게 만난 베드로는요, 인생의 의미와 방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단지 먹고 살기 위한 어부가 아니라 영혼을 구원하는 어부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 베드로는요, 그 많은 물고기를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로 결심한 것이죠. 이전에는 먹고 사는 문제가 가장 중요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영혼의 문제가 가장 중요하구나, 이렇게 깨달았습니다.
사실 여러분, 어부에게 있어서 물고기는요, 생계이고요, 재물입니다. 평생 중요한 의미를 두고 간절히 의지하고 더 많이 잡기를 바랬던 그 모든 것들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끌림과 변화의 시작이라는 것이요. 더 이상 베드로 눈에는 물고기가 보이지 않고 배나 그물도 보이지 않습니다. 오로지 예수님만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변화의 시작이었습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도 깊은 곳으로 인도하시는 예수님의 섭리와 뜻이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도 베드로처럼 우리 주님을 만나기를 원하신다면 빈 배로 찾아오시는 그 주님을 맞이하시고 그 다음 말씀 순종의 깊은 물로 들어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깊은 물은 어디일까요? 평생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로 자라서 안 가본 곳이 없었던 베드로에게 깊은 물은 어떤 장소였을까요? 밤새 노력했지만 실패했던 바로 그 장소가 깊은 곳이었습니다. 일의 실패, 관계의 실패, 건강의 실패, 정말 생각하고 싶지도 않은 그 실패를 경험한 곳이 깊은 물이라는 곳이에요. 사실 우리는요, 한번 실패하거나 거절당하면 두려워하게 됩니다. 다시 그곳으로 가고자 하는 것을 머뭇머뭇거리게 되, 꺼리게 된다는 것이. 하지만 진짜 실패에서 회복되려면 다시 그곳으로 들어가야 한다는 거예요. 간밤에는 실패했지만 이번엔 주님 말씀에 의지해서 예수님과 함께 다시 들어간 베드로처럼 여러분들도 그렇게 깊은 곳으로 예수님과 함께 들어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주변에 여성분들을 보면요, 또 실패하고 마음이 안 좋고 힘들어서 기분 전환을 위해서 머리를 자주 바꿉니다. 파마했다가 풀렀다가, 길렀다가 짧게 했다가, 올렸다가 내렸다가, 노랗게 염색했다가 다시 갈색으로 염색했다가, 네. 또 옷도 여러 벌 옷을 사면서 네, 기분을 또 전환하려고 합니다. 그렇게 옷이 계절별로 많은 것 같은데 입을 옷이 하나도 없다라고 얘기하면서 계속 주문을 하고 계속 쇼핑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화장품도 요즘 유행하는 색조 화장품을 계속 사가지고 찍어봅니다. 발라봅니다. 아, 이게 과연 나에게 어울리는가? 아, 기분이 전환됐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남성분들도요, 스트레스를 받거나 뭔가 힘든 일이 있을 때 변화를 느끼기 위해서 돈이 있는 분들은요, 차를 막 바꿉니다. 네. 여러 가지 액세서리도 바꾸고요, 양복도 새로 맞추고요, 그렇게 합니다. 더 심하면 와이프도 바꾸려고 그렇게 합니다. 네. 그러나 여러분, 이 외형적인 것을 자주 바꾼다고 그 인생의 문제가 온전히 해결되지는 않는다는 것이요. 배하고 그물을 바꾸는 것이 어부가 당면한 그 문제의 해결책이 될 수가 없다는 것이요. 실패와 실망을 극복하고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날 때에 그 삶 가운데 진정한 변화가 일어나는 줄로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배는 어떤 상태입니까? 무엇으로 채워져 있습니까? 아니면 실패로 인해서 텅텅 비어 있습니까? 저와 여러분의 내면의 상태를 예수님이 잘 알고 계십니다. 나의 빈 배를 보시고 나를 찾아오신 예수님이 어떻게 말씀하실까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베드로를 새롭게 만나 주시기 위해서 실패의 자리, 빈 배로 오신 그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다가오십니다. 여러분, 갈급한 내 영혼이 쉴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직 하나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추상적으로 만나는 그런 것이 아니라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서 구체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진정한 쉼과 진정한 행복을 경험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